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2장 1절에서 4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데살로니가후서 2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근거해서 불법의 사람 출현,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눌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신앙에서 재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먼저 나타나야 될 그런 존재가 있는데 그것이 적그리스도입니다. 적그리스도가 먼저 나타나서 그래서 이 세상을 창조 질서를 완전히 깨뜨려서 하나님이 원하는 뜻대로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정반대 방향으로 죽이고 도적질하고 멸망시키고 파괴의 방향으로 이 세상을 끌고 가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혹시켜서 자기가 가는 그 영원한 지옥에 그들도 함께 데려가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그런 단체만 가는 것이 너무나 억울하기 때문에 믿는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해서 함께 그 길로 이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정점에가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 대적하는 자, 이 세력이 반드시 앞으로 출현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출현을 위해서 지금 수많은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 오는 그 대로를 침례 요한이 이렇게 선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골짜기는 메워지고 또 높은 데는 낮아지고 낮은 데는 높아지고 이런 수많은 이런 평탄한 길을 만들어서 메시아가 오는 길을 침례 요한이 예비했던 같이 이 적그리스도 악한 세력이 오는 그 길도 지금 차근차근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세상이 이런가? 세상이 도덕, 윤리, 모든 가치관 너무나 옛날과 다르게 이렇게 파괴돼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유럽, 미국, 이 동성애법, 성평등법, 수많은 법이 통과되어서 결국 그리스도인들을 짐승과 같이 살아간 존재로 이렇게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자신의 통치를 위해서 지금 세계적인 역사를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바르게 알아야만이 아, 세상은 점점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이 적그리스도의 통치를 하기 위해서 지금 세상은 이렇게 흘러가고 있구나. 그러면 하나님 이것 좀 막아주시면 안 됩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허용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악이 세상에 관영할 때, 꽉 찼을 때 하나님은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아멘.
노아의 때도 그렇고 롯의 때도 그렇고 그리고 아브라함도 그러지 않습니까? 아모레 족속이 제약이 아직 관영하지 않았다. 그래서 그 제약이 꽉 차게 되면 반드시 가나안 칠족을 멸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아무 때나 그 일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악이 완전히 다 찼을 때 그때 그분은 이렇게 심판하신다는 것을 성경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세력은 지금 자기가 역사의 그 끄트머리에 주님 재림 전에 등장할 이 모든 준비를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한순간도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왜 세상이 이런가? 왜 사회가 이런가? 사랑이 식어가고 주님을 떠나가고 그리고 이 세상에 그런 가치관 모든 체계가 다 무너지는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지금 하나는 적그리스도와 싸워서 승리하는, 어떻게 하면 그 적그리스도 체제하에서 이렇게 믿음의 승리를 이룰 수 있을까? 이것을 하나 우리는 바라봐야 되고, 또 하나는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준비해야 되는 거지, 어느 하나가 준비하면은 이렇게 이 적그리스도의 세력을 우리가 맞이하기 위해서는 그 대상을 바르게 알고, 그리고 어떻게 공격을 해서 우리를 무너뜨리고 있는지를 바르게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바르게 알고 그리고 대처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싸움을 싸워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이것을 모르고 무방비 상태로 있는 사람들은 절대 이 악한 세력에게 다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데살로니가 후서에서 오늘 2장에 보면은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2장 1절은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 그 강림하심을 이렇게 파루시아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것은 왕이 도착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초림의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재림의 예수 그리스도로서 만왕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실 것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거기에는 로마의 그런 그 혁혁한 공을 세운 왕이라든가 장군들이 이렇게 개선문을 들어올 때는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열광을 하는 것입니다. 환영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나가는데, 요한계시록 1장에 보면은 찌른 자들도 볼 것이다.
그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찔렀고 그리고 예수님을 이렇게 조롱하고 멸시천대했던 그 수많은 사람들이 보고 애곡할 것이다, 애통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실체가 나타났기 때문에 그들이 그런 일이 어디가 있어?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어. 그렇게 호언장담을 했는데 그것이 현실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그 파루시아스, 이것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그리고 우리가 그 앞에 모이는 것이죠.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혼인잔치에 참여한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미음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리고 성령의 능력을 덧입고 그러니까 말씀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반응하면서 이렇게 그분 앞으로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지금 이것은 미래에 이루어질 일이고 그 앞에 이루어질 일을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2절에 보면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아멘. 영으로 오는 것은 안 보이기 때문에 속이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말로 하는 것도 굉장히 쉬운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을 속이기가, 야, 영으로 말로 주님의 날이 임했다. 그리고 지금 편지를 받았는데, 그 사도들이 편지를 보냈는데, 그 지금 재림이 온다더라. 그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혹 하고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거죠. 이런 부분은 굉장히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왜 지금 두려워하거나 또 마음이 흔들리지 말아야 될 것을 여기서 말하고 있냐 그러면은 3절입니다. 누가 어떻게 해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누가 무슨 말을 어떻게 해도 너희들이 거기에 속아 넘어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사단은 속이는데 완전히 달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지금 믿음의 사람들이 이런 사단의 미혹에 수없이 이렇게 무방비 상태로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먼저 일어나는 일이 있는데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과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아멘. 먼저 일어날 일이 있는데 그것이 배교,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배교를 먼저 다루고 그 다음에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을 다루고 있는데 실체는 그 불법의 사람이 통제하고 그리고 완전히 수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미혹하고 있기 때문에 벌써 이 사람들이 배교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CBDC라고 이 디지털 화폐 이런 부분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현금이 사라지고 그리고 그걸로 결제 수단을 삼았을 때 그 중앙에서 키를 가진 사람이 그 칩을 꺼버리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사회생활도 우리 식량도 모든 것들도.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배교를 하고 싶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배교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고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목구멍이 포도청이니까 먹고 살아야 되진 않냐. 그래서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배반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3장에 그 적그리스도의 그 절정의 상태들이 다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현실로 이루어지는 거지 그것이 그냥 있을 수도 있고 또 안 일어날 수도 있다. 절대 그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반드시 일어날 일입니다. 반드시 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기억한 사람은 반드시 이 악한 세력이 나타나기 전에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보고 한탄하고 세상을 보고 우리가 절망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덧입고 말씀의 지혜를 받아서 그리고 주님의 인도를 받아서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마지막에 승리할 수 있을까? 이 부분을 정말 심도 있게 기도하면서 이 인도를 받아야 되는 건데, 근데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않는다. 절대 지금 재림 전에 이 사건이 있어야만이 재림이 이루어지는 거지 이 사건이 없는 한은 재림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7장에 보면은 7장 1절에서 3절까지 보면은 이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보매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로 임하여 인치기까지 땅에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여기서 땅 사방은 동서남북 이 우주 전체를 다 말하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네 명의 네 천사가 이렇게 동서남북에서 이 바람, 환난의 바람, 이 바람을 불지 못하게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붙잡고 있는 것을 딱 놓는 순간 환난의 바람이 불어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적그리스도가 출현해서 그래서 세상을 온통 이렇게 억압과 핍박과 공포, 이런 엄청난 그런 어둠으로 몰고 가는 것인 것입니다. 근데 이 세력에 대해서 오늘 데살로니가후서 2장 4절에 보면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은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아멘. 즉 그리스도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은 대적하는 자다. 그리고 모든 그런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해서 그 위에 자기를 높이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 자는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위에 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세요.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모든 권세, 능력, 모든 것을 다 거머쥐고 있기 때문에 감히 대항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라고 경배, 그리고 예배, 그를 높이고 그를 칭송하는 이런 엄청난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인 것입니다. 마치 다니엘서 2장에 그 느부갓네살이 두라평지에 큰 우상을 세워놓고 거기에 절하라고 하는 것 같이 거기서는 그렇게 나타나지만 미래에 일어날 이 일은 그런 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것은 물론 생존의 문제고 우리 삶이 정말 사느냐 죽느냐 이 기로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무장하지 않고 그리고 이 마지막 때 성령에 사로잡히지 않고 그리고 그분의 인도를 받지 못하면 절대 여기에서 우리가 승리하지 못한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지난 성경 공부 시간에 마태복음 10장 부분이 있죠. 10장에 보면은 10장 8절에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33절에 보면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이 상황은 너무나 절망적인 상황, 너무나 지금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상황 가운데서 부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34절에 보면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아멘. 그래서 집안에서나 모든 관계 속에서 진짜와 가짜 이것이 다 드러나는 시간이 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환난의 시간인 것입니다. 환난의 시간에 그래서 36절에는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37절에 보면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아멘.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지금 이 부분을 마태복음에는 12명의 제자를 파송하면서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인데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에는 전부 다 종말이 일어날 사건과 이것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은 대환란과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인 것입니다. 이 환란 때가 되면은 이런 현상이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밖에 없다. 지금 그 길을 향해서 우리는 달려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는 이 악한 세력보다 더 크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들을 다 멸망시키는 사망과 음부의 권세가 우리 주님께 있는 거지 그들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죽고 사는 것, 또 음부에 들어가는 지옥에 가는 모든 권세는 우리 주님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이 얼마나 크신 분인가, 얼마나 능력이 많은 분인가. 그래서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는가? 이것을 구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망과 음부의 권세가 누구의 손에 있는가? 이 악한 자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악한 자는 유혹할 뿐입니다. 유혹에서 우리를 같이 끌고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완전히 의지하고 믿고 따라가며 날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 이 삶이 약한 세력을 이기고 승리하는 비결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앞에는 항복하고 정말 내 목숨을 아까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목숨은 이미 십자가에서 죽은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분과 연합되어서 나는 그리스도의 몸을 가졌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 되어 있기 때문에 주님과 나는 분리할 수 없어 이 담대한 신앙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 적그리스도는 반드시 출현합니다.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준비한 자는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놀라운 믿음 가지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